미더덕 효능. 바다에서 나는 천연 보약이라고 불리는 미더덕은 쫄깃한 식감과 특유의 바다향이 매력적인 해산물입니다. 단순히 맛만 좋은 것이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이 있는 식재료입니다. 미더덕은 우리나라 바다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해산물로 주로 국물 요리나 찜 요리에 많이 활용됩니다. 특히 미더덕은 해양생물 중에서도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서는 미더덕을 해산물 중에서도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식재료로 기록하고 있으며 기력을 보충하고 몸속 냉기를 없애는 효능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위장을 보호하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미더덕의 효능 열 가지와 부작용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미더덕에는 사포닌과 같은 면역력 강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더덕의 사포닌 성분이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시켜 감염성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환절기나 감염병이 유행하는 시기에 섭취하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예방합니다. 미더덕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미네랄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발휘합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노화로 인한 주름 개선 및 피부 탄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세 번째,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미더덕은 혈액을 맑게 하고 순환을 돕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는 고혈압 예방과 심혈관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미더덕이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결과가 나왔으며 혈액 응고를 방지하여 심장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네 번째, 체내 해독 작용을 합니다. 미더덕에는 디톡스 효과가 뛰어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간 건강을 보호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동의보감에서도 미더덕이 간 기능을 강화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연구에서도 미더덕이 간해독 작용을 촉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미더덕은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좋습니다. 또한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품을 섭취할 경우 체지방 감소와 근육량 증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관절 건강을 돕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미더덕에 함유된 글루코사민과 같은 성분이 관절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특히 관절염 예방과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꾸준히 섭취할 경우 연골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일곱 번째, 위장 건강을 보호합니다. 미더덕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미더덕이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점액질 성분이 위장 내벽을 감싸주어 위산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덟 번째, 호흡기 건강을 개선합니다. 미더덕 속 점액질 성분은 기관지를 보호하고 가래 배출을 도와 호흡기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감기나 기관지염 예방에도 좋습니다. 연구에서도 기관지 보호 효과가 입증되었으며 꾸준한 섭취가 천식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아홉 번째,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 미더덕에는 피부 재생을 돕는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 피부 탄력 유지와 잡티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E 성분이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미더덕 속 마그네슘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여 불안감을 줄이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 섭취가 증가하면 신경 안정 효과가 커지고 불면증 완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미더덕 부작용. 이렇게 몸에 좋은 미더덕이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미더덕을 섭취하면 가려움, 두드러기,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미더덕에 포함된 섬유질과 점액 성분이 많기 때문에 과다 섭취할 경우 복부 팽만감이나 소화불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더덕은 퓨린 성분이 다소 포함되어 있어 통풍이 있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미더덕의 효능 열 가지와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